오늘 이 욥기서 41장은 고난과 어떤 그 악의 축, 그 고난의 배후, 악을 우리에게 뿌리는 그 배후 세력인 리워야단, 용이다, 리워야단이다, 이 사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절 보면 이 리워야단의 모습이 묘사가 되는데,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고, 20절에 보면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고 갈대를 태울 때 그런 그와 같은 아주 그 흉폭한 모습, 이 뱀이 리워야단이 아주 엄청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이제 리워야단의 그 모습을, 이 사탄의 악한 이 뱀의 용의 이 모습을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 아주 그 뒤에도 압도할 만한 생김새, 아주 거대한 바다의 괴물 같은, 아주 어마무시한 괴물 같은 모습으로 이 리워야단이 계속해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25절에 가보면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난다. 이 리워야단을, 악한 이 배후의 사탄의 이 모습을 이길 장사가 어디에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에 보면 28절에 보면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다윗의 물맷돌도 소용이 없고 그런 불화살을 쏘아도 끄떡도 안 하는, 이게 아주 어떤 이길 자가 없다는 거예요. 25절에 가서 보면 용사가 나옵니다. 25절 말씀에 가서 보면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이 천사를 용사로 얘기하는데요. 이 천사라도 심지어 용사라도 그것을 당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주 이게 막강한 바다의 괴물 같은 어마무시한 이 리워야단 사탄의 이 모습이 나온다는 거예요. 33절을 보겠습니다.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다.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을 받았고, 34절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다. 아주 이 리워야단의 모습이 사탄 마귀를 연상시키는 그런 표현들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리워야단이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는 그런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전체를 보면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악한 세력은 더욱 날뛰고 의인은 고통을 당하고 흉폭한 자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도 대항할 수 없는 이 리워야단까지도 통제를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악한 세력, 사탄, 마귀, 귀신, 리워야단, 용이다. 이것은 그 세력이 여러분 사람보다 힘이 셉니다. 어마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들 아주 우습게 생각하고 하나님은 한숨에 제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하나님은 사탄 마귀를 영원한 심판에 빠뜨릴 수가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아무도 멸망에 떨어지지 않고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거죠. 그러나 마지막 때 심판의 날, 그날이 되면 이 리워야단 악한 세력은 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다스리시겠다는 거예요. 다 심판에 처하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때 보면 알 수 없는 이유가 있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공중권세 잡은 자, 악한 배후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고 사람의 마음을 배후에서 움직이는 이 영적인 전쟁에 악한 세력이 있다는 걸 늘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탄 마귀 귀신에게 영적인 틈을 주면 안 돼요. 영적인 빌미를 제공하면 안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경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 마귀보다 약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보다 약합니다. 마귀가 우리보다 셉니다. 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성도들보다 훨씬 더 잔머리를 굴리고 훨씬 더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 다니는 영적인 사람보다 더 간악하고 사악하고 똑소리가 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품에 안기고 하나님을 늘 의지하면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마귀에게 지지 말고 마귀에게 밀리지 말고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떨지도 말고 쫄지도 말고 튀지도 말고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연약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마귀가 물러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어마무시한 바다 괴물 같은 이 거대한 리워야단도 하나님께서는 꼼짝 못하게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최후의 심판 마지막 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의 영향을 받는 자가 되지 말고, 사탄 마귀의 꼬디김에 맞장구를 치지 말고, 미혹에 빠지지 말고, 사탄 마귀에게 틈을 빌미를 제공하지 말고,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마귀야 놀자, 마귀가 와서 우리 가정에 또아리를 틀지 않도록 우리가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우리의 가정을 우리가 깨끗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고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를 드리는 그런 가정으로, 일터로, 교회로 우리가 만들 때 이 사탄 마귀가 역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현실에는 고난과 악의 축이 원인이 리워야단 사탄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영적인 전투 현장에서 싸움에 지지 않는, 마귀의 밥이 되지 않는 최후 승리를 얻을 그날까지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서 승리하는, 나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성령의 권능을 덧입어서 나아가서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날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오늘 또 코로나 한복판에서 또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며 종일토록 성도들과 교제하며 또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오 주여, 여호와를 찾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에 지치지 않는 힘과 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 귀신을 대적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가까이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저들 삼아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에서 사탄 마귀의 미혹에 빠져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탄의 궤계에 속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사탄의 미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사탄 마귀의 공작에 넘어가지 않도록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깨어 경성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중에는 아이에서부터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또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대학부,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또 마음은 원이로되 함께 예배하지 못하며 병상에 누워 계시며 선상에 군문에 객지에 해외에 나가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거느려 주시옵소서. 또 선교지에서 예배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새 힘을 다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대한민국의 강단들마다 메시지가 복음이 선포될 때 주여 역사하여 주옵시고, 교회를 붙드시고 성도들을 장중의 보옥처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고 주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청종할 때 성령 하나님 감화 감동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할 때에 병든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어둠의 권세가 썩 물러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백배의 결실을 베풀어 주시고 예배할 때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시며 아버지 집에서 성전에서 예배하며 섬기며 봉사하는 손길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올려드린 예물을 정성을 향기로운 아침 제물로 흠향하여 주옵시고 험악한 세월 살아갈 동안에 영광의 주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섬기며 베풀며 나누며 흘러보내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